아씨.
와씨 뭐냐 방금?
난 언니가 그렇게 해도 꼴받지 않아.
여기가 좋겠군.
왜냐면
언니가 귀엽기 때문이야.
왜?
더럽. <laughs>
뭐야?
진짜 똘끼 개지네.
비라네 비라네.
B를 가네?
그러게.
보통 A 오지 않나?
맞아. 아니 이거 빈데 원래 여기?
보통 A 많이 오던데?
바보야? 아닌데? 원래 빈데?
아님 말, 아님 말고? 들어갔다.
들어갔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도망가요.
어씨, 우리 팀이구나.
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씨. <laughs> 아, 레, 레이다 우리 팀이었구나.
실 뺏어요.
<laughs> 상대 팀인 줄 알았어. 존나 쏘고 있었네.
<laughs>
<laughs>
어딘지만 알려줘.
바보 새끼?
내가 알아서.
우리 체임버 개 아파. 미드 둘.
잘 가라.
어어어어.
와, 쟤 더럽게 못 쏴. 쟤 더럽게 못 쏴.
너도.
나도 더럽게 못 쏴긴 했는데.
<laughs> 야, 안 돼.
맛있디?
역행으로 잡다 저거.
오, 스카이피, 스카이피, 스카이피!
레드 때렸어. 근데 서로 서로 힐해주겠다 쟤네.
아, 그러네. 힐이 있네.
불닭이 너무 안 좋은 위치 아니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!
아, 에이스스 짜증나.
아, 존나 짜증나.
<laughs> 와우!
아, 진짜 죽여버려라. 왜 사냐, 왜
와우!
죽여버려.
사냐.
짜증나.
클래스!
에이스 한 번 했다고 왜 사냐까지 소리 듣는.
아.
재장전 중.
그러니까 이건 좀 심하지 않아? <laughs> 에이스 한번 했다고 왜 사냐는.
왜 사냐, 왜 사냐.
왜 사냐는.
왜 사는지 말해주면 되잖아. 왜 살아?
그러니까 왜 사는지 말해줘.
말해줘, 빨리. 궁금해.
엄마.
아, 너 저기 가세.
음, 간다고.
가자.
나 죽으면 이거 먹으세.
비자, <laughs> 어? 말, 말도 안 되는 소리.
왜 말이 안 되죠?
저기까지 내가 어떻게 나가?
왜 안 되죠?
Nice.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얘 B야.
여기야.
Nice.
어, 아무것도 안 했어. 씨.
아, 또 A 갈라나?
A가 뚫렸으니까 A가 여기.
그걸 한번 꼬아서 이제 B로 올 듯.
어고.
와, 씨.
어?
나 죽은 거 오퍼.
일단 Z는 오퍼 아니야.
어, 그래? 저 네온인가? 오퍼 있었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세이지네. 큐 오백.
여기 Z.
아! 나 뭐해? 아, 자꾸 우클릭 왜 눌러? 아!
쭈, 쭈, 쭈.
라스트 피, 라스트 피, 라스트 피.
뭐야?
나이스.
나이스. 오빠 먹었죠.
아, 나 자꾸 줌 키고 끄고 끼고 끄고 지랄 옌병했네.
어, 어디 아픈 애인 줄 알았잖아.
<laughs>
뭐 퍼포먼스 아니?
퍼포먼스.
어차피 마지막이야.
나 그냥
아, 프렌즈 써볼까, 나도? 프렌즈 좋아 보이는디?
프렌치 좋아.
맞아. 오초원님 맨날 프린지로 막 이 킬하고 삼 킬하고 사 킬하고 오 킬하고 육 킬하고 해서 다 하잖아.
우와.
우와. 육 킬을 어떻게 해?
와. 팀킬.
자, 자, 자기까지, 자기까지 이제 죽는 거지.
꺼지래. 저기로 꺼져. 이걸 다 걸려주네 이거.
아, 왜, 아니, 아니, 저기, 저기, 제트씨 거기서 혼자 뭐 하세요?
<laughs>
의무병 처치. 발견. 조심해.
그러겠다.
어! 기본권총 장인이란 사람이 저 미드에서 온다. 나무 조심. 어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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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임, 씨, 레게노. 근데 쟤도 레게노.
둘 다
병신아.
졌어. 못 이겨.
야, 빨리 죽어 그냥.
<laughs> 근데 왜 나한테 스파이크가 있었어?
내가 그래서 너 거기서 뭐 하냐 물어봤잖아. 아니, 저기, 저기, 제트씨 거기서 혼자 뭐 하세요?
나는 잘 모르겠다.
난 일, 일부러, 일부러 그렇게 한 건 줄.
난 돌고 있는지 몰랐어. 볼까요?
네.
아깝이네요. 나라, 등신아, 만나라.
문 닫아버렸다.
주말아, 너
응?
아, 뭐야?
스파이크야 알지?
아, 스파이크야?
응, 병신아.
스파이크 설치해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세상에.
<laughs>
어떡해.
Hi. 걸렸다, 야.
다 걸렸다. <laughs> 다 걸렸다.
아! 아, 짜증나!
아, 씨, 눈에 안 보여.
불닭이가 너 막았어.
아, 그래?
그래서 너 죽었어.
응.
미드 숏으로, 아, 그렇지. 저로 들어와야지.
저기 그냥 막지. 왜 저거 안 놓여졌대?
아, 나 배 아파. 빨리 끝내줘.
똥 싸! 가서 그냥 나가지면 다시 들어오면 되지.
아, 정지 당하면은 <laughs> 계정 새로 파면 되지.
에이, 정지당하면 안 하면 되지.
아니, 아니야,
정지당하면 안 하면 그만이야.
더 잘 숨었어야지.
여기 안 돼, 여기 안 돼. 도망 나와.
갈 수가 없는데, 나?
아씨.
와, 씨, 나 뭐냐 방금?
어허. 지렸다. Mid 있다, mid. Mid 문 닫아.
나 못 닫아, 나 못 닫아.
내려왔다.
와, 씨, 나 방금 진짜 aim 실화였나?
에이스 아깝다. 네 명 죽였는데.
그러니까 여기서 세 명 죽였어, 미친.
매치 포인트.
<laughs>
재장전 중.
처음이요.
재장전 중.
어?
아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이 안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지원아.
스카이 시장이야. <laughs> 두려움에 떨다.
<laughs>
오. 얘 시장이었어.
아, 씨.
까비. 새끼 소리 듣고 바로 왔네.
응. 아이고, 숨어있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는 잡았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, 내 앞에 있어, 씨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공격팀 승리.
걸리기 싫어.
로봇 출동. 수류탄!
어, 씨.
함정이 파괴됐어.
아, 씨. 짬요로였어.
이동 중.
나 무서워. 오천아, 나 무서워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나 무서워. 나 도망간다. 나 도망간다.
개새끼가.
<laughs>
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동 준비 완료.
와, 저.
아듀.
나이스.
비설치야.
오멘 개피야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뭐야, 나이스. 역전의 서막이 시작되는 건가?
드디어.
들어가자이.
절야광 달성.
절야광이다.
절야광이다이.
나이.
아니, 아, 근데 신맵 하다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따라가면 돼. 적까지
재밌긴 해.
이기니까 그런 거다.
음, 재밌긴 하네. 좀 어려울 뿐이지.
아, 근데 이거 연막.
애매하구만.
그냥 볼 곳이 너무 많아. 어, 뭐야?
어?
어?
어, 시간 딱이야. 열한 시야, 미친. 얘네 뭐야? 이거 왜, 근데, 뭐야?
아, 배려해줬네.
배려는 무슨.
<laughs>
누가 집에 가야 되나 보지.
언니?
<laughs> 나?
누나? 누나 아님? <laughs>